요 두 개의 선 중에 하나만 이제 지탱을 해주면 돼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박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어, 구월 십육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종목 코드는 삼이삼구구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박셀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어서 그 부분 양해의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박셀바이오가 팔만 원 위로 좀 올라갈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 상황이 막 그렇게 막 좋지만은 않지만 또 그렇다고 나쁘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상황인 게, 이게 횡보식으로 이제 가고 있는 모습이 지금 나와 있어서 지금 방향이 어떻게 갈지 뭐 이런 게 딱히 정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종목이 흐름을 깨지지 않았다, 상-, 하락을 하고 있을 때 흐름이 그래도 깨졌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보려면 전제 조건이 필요한데, 지수가 완전 떡락을 하든가, 예, 아니면 이게 하방으로 내려가든지, 이제 요런 경우일 때는 이제 면죄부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떨 때 면죄부를 못 받느냐? 지수가 횡보를 할 때, 박스권에 자-, 갇혔을 때, 그리고 지수가 올라가고 있을 때, 이럴 때 떨어지고 있으면 그건 진짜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런 느낌으로 이제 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대전제적 차원에서 먼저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 지금 횡보 국면 되니까 박셀바이오가 다시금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가장 확실하게 내가, 나 아직 살아있다라는 느낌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팔만 원 위로 올라갈 필요가 있죠. 그럼 왜 굳이 팔만 원 선을 계속 이제 말을 해야 되는가? 여기 이제, 어, 유의미한 캔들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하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데, 요 두 개의 선 중에 하나만 이제 지탱을 해주면 돼요. 이 두 개의 선 중에 하나만 안 깨지면 되는데 지금 두 개 다 깨졌잖아요. 그런데 지금 두 개 다 깨진 이유가 코스닥이 굉장히 좀 하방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 떨어졌기 때문에 이건 좀 면죄부를 받을 수가 있다. 그렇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횡보를 그리고 있는 모습으로 이제 가려고 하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와 줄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주요 임상 상황을 한번 이제 확인해 본다면, 자, 박스루킨, 어, 반려견 전용 암이죠. 어, 단회 임상 실행을 했고 이제 잘 마무리가 돼서 구월에 지금 이제 품목허가 신청을 해서 요거를 이제, 어, 허가가 나오면은 이제 동물병원에서 박스루킨 십오는 이제 팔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반려견이 만약에 암에 걸렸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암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거죠. 네, 당연히 이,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매출이, 어, 이제 생겨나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장 메인 중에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박스엔케이, 박스디씨, 브이에이엑스엔케이, 브이에이엑스디씨 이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간세포암과 다발골수종에 대한 거예요. 자, 임상 이 에이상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오월 진행 중이죠. 그 다음에 임상 이 비상, 이 에이상 전부 다 이제 진행 중인 상황인데, 어, 좀 이제 주목해 볼 상황은 임상 삼 상이 없어요. 임상 삼 상이 지금 없다는 건 무슨 말이냐? 지금 본 게임에 아직 들어가지도 못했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왜 본 게임에도 못 들어갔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제 재무제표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보통 영상하고 일 상, 이 상, 삼 상 이렇게 있을 때, 자, 총 소요 비용이 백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임상 삼 상에서 칠십오 원 쓰입니다. 그 다음에 이 상 이십 원, 요거 사 원, 일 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상 삼 상일 때 가장 많은 비용이 사용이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이제, 근데 아직 요거, 요 영상 일 상, 이 상은 삼 상을 위한 실전과 같은 훈련이에요. 임상 삼 상이 진짜 실전입니다. 예. 근데 아직 칠십오 원은 쓰이지도 않았는데 자산 총계가 삼백삼십억 정도 있는데 이거 가지고 박스디씨, 박스엔케이 충분히 임상 삼 상 굴릴 수 있느냐? 저는 no입니다. 왜냐면 박스, 박셀바이오에 소속되어 있는 임원진들, 뭐 연구진들은 그냥 저냥 노동자들이 아니에요. 정부 이제 석박사급 정도 되는 수준의 어떤 그런 고차원적인 인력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건비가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박셀바이오가 진행하고 있는 이런 임상실험 자체에도 굉장히 좀 비용이 많이 들고, 그리고 그 임상이 한 번에 성공이라는, 성공하리라는 법도 없어요. 실패하더라도 거기에서 유의미하게 우리가 왜 틀렸는지 이런 걸 이제 확인을 한다면 다시 재임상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박셀바이오는 절대 포기 안 해요. 포기하면 자기네들의 존재 가치가 없어지는 건데 어떻게 포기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아갈 수밖에 없고, 자금 조달은 필수인데, 지금 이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영 원이에요. 그죠? 매출이 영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상장된 연구소예요. 그냥 지금 지금 상황 자체는 엄밀하게 냉정하게 말하면 상장된 연구소다. 그럼 이제 상장된 연구소가 진짜 회사로서 발돋움하기 위해서 임상 삼 상이 성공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비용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 비용을 조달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자기네들 스스로는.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지금 지분율이 지분율이 삼십일 퍼센트나 돼요. 이거 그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대표 지분율이 사 퍼센트만 되더라도 적대적 엠앤에이가 안 생깁니다. 왜냐면은 그거 돈 들여서 뺏은들 그 대표이사가 에이 더럽네 나와야겠다 하고 이제 자기 밑에 다 자기 수하 제자들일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 다 빼고 나오면은 뭐 기술 특허 아무리 많은들 그걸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거를 할 수 있는 기술자가 필요한데 기술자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 그래서 상대적으로 적대적 엠앤에이, 뭐 지분 리스크랑 좀 자유롭, 좀 자유롭게 돼서 좀 굴릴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자, 요런 식으로 상단에 요런 식으로 이제 요게 나와요. 요걸 누르시면 이, 요걸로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월 십사일 월요일, 아, 십삼 일인데 잘못 나왔네요. 이제 십삼 일 월요일로 이제 가정을 하고 십삼 일 월요일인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예, 보시고 쭉 내려가면은 뭐 장시간 삼십 분 전, 장시간 오 분 전이라고 해가지고 장이 시작되자마자 뭐 화신정공, 삼 일, 한국전력 이렇게 이제 종목 세 개 나왔거든요. 일 차 목표가, 뭐 손절가, 현재가 이런 거 다 이제 세밀하게 드리기 때문에 한번 이제 공짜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꿀팁 하나 드리는데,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저희 회사에서 무료로 이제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이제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이 이제 어떤 용도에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자, 보시면 뭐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를 다 무료로 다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의 어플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